이번 시간에는 상의 원형을 저번에 전 시간에 배웠던 걸 가지고 디자인을 한번 응용해 볼 건데요. 보면 셔츠 원피스로 보시면 됩니다. 이 가운데 도식화를 보시면 이 디자인을 가지고 상의 원형, 저희가 기본 원형을 배웠던 거로 토대로 저희가 디자인을 해볼 겁니다. 일단은 뒤에 도식화가 없는데 뒤에 도식화는 앞에 하고 비슷하게 실루엣을 비슷하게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전반적으로 유럽식 패턴 상의 원형을 가지고 전체 여유를 가슴에 다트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부분을 가지고 한번 패턴을 제도해 보겠습니다. 자, 뒤 중심 같은 경우는 뒷 라인은 없이 그냥 실루엣적으로 핏한 느낌으로 줄 거고요. 그리고 허리 밑으로 퍼지는 느낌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뒷판을 보시게 되면 다트를 저희가 기본적으로 힙에서 위로 이 점 오 포인트에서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엠피를 했을 때 이 벌려지는 분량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힙에서 위로 오 센티미터 정도 올린 포인트로 다트를 준 다음에 여기서 엠피를 해주겠습니다. 자, 허리선은 그대로 일 센티미터 들어간 포인트에서 위로 영 점 삼 제 허리선으로 올린 다음에요. 저희가 A 형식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힙을 굴려가지고 주시는 것보다 힙에서 일 점 오가 나온 상태에서 그냥 직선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희가 제 허리선 여기서 절개되는 포인트, 자, 허리 밑으로 절개되는 포인트 위로 영 점 삼에서 허리선이랑 연결이 되게끔 하시고 가위 표시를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판이 위아래로 두 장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뒤에 여기 밑단을 보시게 되면 저희가 전반적으로 봉제가 될 때는 직각이 돼야지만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야 되는데 직각이 되지 않죠. 여기서 영 점 오 정도 올려주시고요. 그냥 직각으로 만들어주시고 자연스럽게 곡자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당연히 엠피이기 때문에 이 포인트는 가위 표시를 주시면 되겠죠. 자, 뒷판은 마무리되어 있고요. 자, 앞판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이 셔츠 모양으로 그려야 되기 때문에 앞에 여민 분량, 여민 분량은 단작을 줬을 때 디자인상에 봤을 때는 한 일 점 오 정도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 점 오.
여민 분량 주시고요. 여기서 앞처짐 분량 영 점 육, 그리고 앞판도 동일하게 위로 오 센티미터 해서 허리 밑으로 영 점 육 센티미터 내린 포인트에서 연결해 주시고요. 자, 저희가 절개되는 포인트가 여기는 패턴상의 허리지만 정확한 제 허리선은 여기 영 점 육 내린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위로 영 점 삼 올린 포인트랑 옆솔기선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힙에서 일 점 오 나간 포인트랑 다시 연결해 주시고 밑단을 위로 영 점 오 직각 만들어 주신 다음에 곡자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허리선은 제 허리선 다시 찾아주시고요. 자, 여기가 절개되는 포인트, 절개되는 포인트, 그리고 가위 표시와 엠피를 주시면 되죠. 자, 목에서 앞목점에서 수평으로 연결한 포인트에서 밑으로 영 점 삼, 여기가, 여기에 목을 포인트를 쓰시게 되면 여기가 나중에 봉제하게 되면 이쪽이 남는 부분이 생겨요. 그래서 영 점 삼 정도 쳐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디자인선에 보면 다트 위치가 어깨가 아니라 저 암홀 쪽에 있죠. 암홀 포인트이기 때문에 여기서 절개를 주신 다음에 이 어깨 다트를 엠피 후 절개해줘서 여기에 다트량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보면 여기 허리선상에도 지금 다트가 안 보이죠? 다트가 안 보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이 포인트를 가지고 저희가 그냥 허리에 엠피를 시켜서 동일하게 다 분배해 주시면 되는데, 전반적으로는 여기는 허, 허리에 미치는 다트량이 있기 때문에 가슴 쪽에다가 몰아주면 솔직히 옷은 되지만 그렇게 미적으로 이뻐 보이지는 않은 실루엣이 나와요. 하지만 그래도 디자인상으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동일한 포인트에다가 엠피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를 엠피를 시켜주시면 가슴 쪽에, 암홀 쪽에 다트량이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디자인으로 봤을 때 저희가 실루엣적으로 나온 포인트에서 어떻게 돼요? 허리 밑으로 프릴 모양이 들어가 있죠. 이 프릴 모양을 저희가 동일하게 따서 만들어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거를 그냥 하나의 바이어스 부분을 만들어서 저희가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 위치가 허리 밑으로, 어, 대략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보이고요.
허리 밑으로 육 센티미터 정도 포인트가 프릴 모양이 하나 들어가고요. 그리고 두 번째 프릴 같은 경우는 그 두 배 정도는 안 보이니까 한 십 센티미터 정도로, 오 센티미터 정도로 해주겠습니다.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게끔. 그래서 이쪽 포인트에 프릴 모양이 들어가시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포인트에 당연히 여기는 어떻게 해요? 바이어스로 사용하시면 돼요. 프릴을 바이어스 모양으로 모양을 잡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전반적인 디자인이 지금 다 나와 있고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카라를 그려야 되는데요. 자, 카라는 앞목과 저희가 앞목과 뒷목을 재고 나서 셔츠 칼라, 모든 패턴은 먼저 직각이 되게 중요합니다. 직각을 그려주시고요. 자, 뒷목 팔 점 삼, 자, 앞목 십일 센티미터 그려주신 다음에, 자, 여기가 저희 옆목점이기 때문에 이 옆목점 포인트에 영 점 삼 센티미터 그리고 앞목에 이 센티미터 정도 올려주시고, 옆목이랑 올려준 포인트랑 곡자로 한 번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앞목 포인트에서 직각으로, 그리고 여민 분량 앞으로 일 점 오 나간 포인트 체크해 주시고요. 자, 기본 tailored, 기본, 기본 셔츠, 셔츠 칼라기 때문에 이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서는 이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만들어 준 다음에 곡자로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밴드는 어느 정도의 모양을 갖췄는데요. 여기서 영 점 삼 정도 틀어주시고요. 그리고 셔츠 밴드 모양 그려주신 다음에 안으로 또 영 점 삼 들어가셔서 여기에 카라 달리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수평으로 저희가 수평으로 이 포인트가 체크가 되면 위에 이 분량만큼 플러스 일 센티미터 체크하신 다음에 여기서 카라, 밴드랑 붙여질 칼라, 칼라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카라 모양을. 그리고 카라는 한 사에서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그려주시고요. 자, 이 곡, 곡 포인트의 직각을 맞춰주시고 여기서 한 모양이 비슷하기 때문에 한, 한 칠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영 점 육 정도 빠진 다음에 연결해 주시고요. 직선으로. 그리고 나서 곡을 두 번에 거쳐서 카라 모양을 그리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좀 모양이 너무 많이 올라왔다 싶으면 여기 살짝 내려가지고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죠. 자, 결방향 표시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저희가 셔츠 칼라를 그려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나머지 지금 소매, 소매는 전반적으로 기본 satin sleeve의 밑에 지금 저희가 cuffs 자체가 되게 일반, 일반 소매 cuffs보다 좀 더 길기 때문에 완성선, 저희가 지금 팔, 팔의 완성선에서 위로 cuffs 분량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올려줄 거고요. 그만큼의 gather 분량, 이 정도의 저희가 flare가 저희 프릴 모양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gather를 줄 거기 때문에 gather 분량만큼 소매를 그려줄 겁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소매를 한번 제도해 볼 건데요. 일단은 소매통 자체가 커 보이긴 하지만 어차피 밑단에서 벌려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 satin sleeve를 가지고 제도를 할 건데요. 자, 셔츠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지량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기본 satin sleeve에서 소매산을 낮춰주겠습니다. 일 점 오 정도 낮춰서 저희가 이지 분량을 없애줄 거고요. 소매를 낮춰서 이지 분량을 없애줄 거고, 저희가 아까 전에 제가 cuffs 분량을 한 팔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준다고 했죠. 그래서 기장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cuffs 분량을 빼줄 거고요.
저희가 보시면 지금 그만큼 cuffs, 저희가 이제 cuffs 같은 경우는 둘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십일에서 이십이 정도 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그러면 나머지 여기서 얼만큼의 이지 분량을 줄 거냐 라를 생각하시면 되죠. 전체 여의 길이가 아까 좀 삼십 점 오 정도 나왔습니다. 그럼 삼십 점 오에서 저희가 여기에 대한 이 분량을 어느 정도, gather 분량을 어느 정도 줄 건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전반적으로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정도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여기서 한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벌려서 벌려줄 거고요. 보시면 저희가 여기 동일하게 직각이 안 나오죠. 일 센티미터 정도 올려서 직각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 지금 트임 부분 자체가 지금 디자인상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어, 디자이너가 어떻게 지금 트임 표시를, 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트임 해주라고 써있지 않기 때문에 분명히 이쪽에 전반적인 다 gather 분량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입을 때 분명히 cuffs에 잠기면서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제가 트임 위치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트임 위치를 잡아서 트임 위치를 잡아줄 거고요. 그 트임을 만들고 나서 저희가 gather를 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보는 이 디자인을 패턴을 다 한번 제도해 봤습니다. 어, 만들어지는 과정은 저희가 만들어서, 어, 가정도 올려줄 수 있겠지만, 만약에 그 가정을 올려주지 않는다면 완성, 이 패턴을 그린 자체적인 완성품을 가지고 한번 사진을 올려드리겠습니다.